안녕하세요. 도시책방의 지식산책입니다. 오늘은 시대를 너무나도 앞서갔던, 어떻게 보면 시대를 잘못하고 난 천재적인 작가, 지나친 자기 확신에 빠져 인생이 골로 가버린 작가, 셰익스피어 이후 찰스 디킨스와 대등하게 예술성을 인정받는 작가 오스카 와일드입니다. 여기는 오스카 와일드가 누워있는 파리의 공동묘지 페르라쉐즈입니다. 유럽은 공동묘지가 우리나라와 달리 공원처럼 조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페르라쉐즈 공동묘지에는 유명 예술인들의 묘가 많이 있습니다. 쇼팽, 조르주 상드, 발작, 들라크루아, 에디피아프, 마리아 칼라스, 모딜리아니, 짐 모리슨, 그리고 오스카 와일드. 페르라쉐즈 공동묘지는 파리 최초의 공원형 공동묘지인데요. 프랑스 혁명의 사상에 따라서 빈부격차 없이 동일하게 일 점 이 평의 땅을 할당했는데요. 사실 너비만 이럴 뿐 위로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자나 좀 유명한 지성인들의 묘지는 굉장히 비석이 높이 세워져 있는데요. 특히나 오스카 와일드의 묘지는 한눈에 보이게 딱 유리벽으로 둘러쳐 있습니다. 한때 빨간 립스틱을 바르고 오스카 와일드 묘지에 키스마크를 남기는 게 유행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석 보존과 여러 문제로 파리시 당국은 이렇게 유리막을 쳐서 오스카 와일드의 비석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오스카 와일드는 평범을 거부하고 늘 튀는 모습으로 세간의 주목을 끌었는데 아마 죽어서도 그의 소망은 계속 실현되고 있는 듯합니다. 오스카 와일드의 생은 그 자체가 드라마 같습니다. 오스카 와일드는 지금 말로 엄친아 금수저 출신이었죠. 아빠는 안과 의사였는데 그냥 안과 의사도 아니고 빅토리아 여왕의 주치의였습니다. 엄마는 성공한 시인이었죠. 오스카 와일드는 아홉 살 때까지 가정교사를 두고 홈스쿨링을 하다가 아홉 살 때 왕립학교로 진학하고 대학에 가서는 고전문학을 전공했습니다. 오스카 와일드는 낙천적이고 여유있다 못해 게으르기까지 했었는데요. 공부를 그리 열심히 하지 않았지만 고전학은 굉장히 열심히 했고 무엇보다도 달변가였습니다. 게다가 이 시대를 초월한 패션 감각으로 어디를 가나 사람들이 고개를 돌리며 쳐다봤죠. 백구십의 큰 키에 웨이브 단발에 레이스가 화려한 블라우스, 망토, 밍크코트, 호박이 달린 지팡이, 챙이 넓은 모자, 초록색 넥타이, 거기에 백합이나 해바라기 같은 거 손에 들고 다녔고, 그리고 정말로 이 사람이 유행을 시켰던 패션 아이템이 있는데요. 우리한테는 승마 바지나 뭐 디스코 바지라고 알려져 있죠. 이러한 니커보커즈의 스모킹 자켓을 입었습니다. 지금으로도 참 소화하기 힘든 스타일이었었는데요.
이런 과감한 패션 스타일에 입을 열었다 하면 시니컬하게 쿨하게 뱉는 말마다 사람들의 주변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지금 같았으면 인스타 셀럽이나 글그램 작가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아니나 다를까 오스카 와일드는 본격적으로 작가 활동을 하기 전에 강연자였습니다. 런던과 파리를 오가며 심미주의에 대한 미학 강의를 했는데요. 워낙 달변가이고 사람을 휘어잡는 매력이 있었는지 그는 뉴욕까지 진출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뉴욕에 도착했을 때 세관에서 물어봤죠. 신고할 거 없습니까? 이러니까 오스카 와일드는 나의 천재성 말고는 신고할 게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대요. 음, 좀 오글거리죠. 자기애와 자기 확신이 워낙 강했던 사람으로 세상의 시선을 굉장히 즐겼던 것 같습니다. 오스카 와일드는 정말 입만 열었다 하면 굉장히 많은 멋진 말들, 시니컬하기도 하고 쿨한 말들을 많이 했는데요. 젊었을 때는 돈이 최고인 줄 알았다. 그럼 이제 그 다음 말이 막 뭐 살아보니 뭐 우정이다, 사랑이다, 관계다 이런 게 나올 것 같잖아요. 근데 그 다음 말이 늙고 보니 진짜 돈이 최고다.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자아도취가 굉장히 심했고 심미주의가 전부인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심미주의라는 건 예쁜 게 최고라는 거죠. 최고의 가치가 아름다움입니다. 이 미의 기준이 도덕이나 종교 또는 윤리, 실용 등에 전혀 구애받지 않고 그 아름다움 자체가 자율성을 가져야 된다는 사상인데요. 프랑스의 보들레르 또한 대표적인 심미주의자입니다. 오스카 와일드가 추구하는 심미주의는 엄친아의 현실성 떨어지는 유희주의 극단으로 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현실과 완전히 동떨어진, 현실이 전혀 반영되지 않은 예술을 위한 예술, 뭐 이런 거였죠. 이 현실성이 뚝 떨어지고 고생 한번 안 해보고 이 입만 열었다 하면 사람들이 손뼉 쳐주던 오스카 와일드의 자신감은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강연자로도 작가로도 정말 자신의 천재성을 과감하게 잘 펼쳐나갔던 그때 오스카 와일드의 몰락이 시작됩니다. 산이 높으면 골이 깊은 법입니다. 오스카 와일드는 결혼을 하고 두 아들을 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동성애 성향을 드러냈는데요. 거기에 대한 어떤 도덕적인 양심이나 가책 또한 느끼지 못했다는 것이 더더욱 문제였습니다. 자신보다 열여섯 살이나 어린 번역가이자 작가였던 알프레드 더글라스와 연인관계였습니다. 알프레드 더글라스의 부모가 자신의 아들과 오스카 와일드의 이러한 애정 행각을 참지 못해 오스카 와일드의 사생활을 폭로합니다. 지금이야 에스엔에스에 폭로를 한다거나 기자회견이라든지 이런 형태였겠지만 사교계에 가서 누가 누가 이렇대라는 뒷담화의 수준이 아니라 왕래가 많은 시내 한복판에 대자보를 붙이고 포스터를 여기저기 붙였습니다. 그때 마침 오스카 와일드는 알제리에 있었습니다. 그는 돌아오자마자 알프레드 더글라스의 부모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는데요. 그 부모가 퀸즈베리 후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퀸즈베리 사건이라고 하는데요. 이 사건으로 실패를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하고 바닥을 몰랐던 오스카 와일드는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맙니다. 그는 자신의 사회적 위치와 달변에 너무도 확신을 했던 나머지 변호사 선임도 하지 않고 법정에서 직접 변론을 하는데요. 처음에는 그럴듯하게 재판이 진행되는 듯 했지만 사태의 심각성도 잘 깨닫지 못했고 법률 용어와 법적인 공격과 방어에 능하지 못해서 말실수를 연거푸하면서 재판에 지게 됩니다. 결국 오스카 와일드는 명예훼손 고소를 취하하고 퀸즈베리의 소송 비용도 부담하고 중노동 이 년을 선고받습니다. 수감 생활 동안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내는 아이들의 성을 바꿔버리고 연락을 못하게 하고요. 재산도 다 잃어서 파산에 이르게 됩니다. 수감 생활 동안 어쩌다 넘어져 귀를 다치게 되는데요. 이 년 수감 생활 끝에 영국에서 추방당한 오스카 와일드는 프랑스로 갔고 거기에서 아내가 주는 돈으로 근근히 연명하다가 수감 생활 때 얻은 귓병이 재발하고 그게 뇌수막염이 되어 천구백 년 십일월 파리의 공동묘지 페르라쉐즈로 영면에 이르게 됩니다. 오스카 와일드는 정말 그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자신의 아이들을 위해 쓴 행복한 왕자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왕자가 자신을 희생하면서 타인을 돕는 정말 아름답고 순수한 이야기인데 반해 살로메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여자가 갖지 못한 단 한 사람의 마음을 갖고 싶어서 그 사람의 목을 베어서라도 갖겠다는, 네, 좀 잔인한데요. 성서에 나온 헤로디아의 딸 이야기입니다. 오스카 와일드는 이렇게 상반된 이야기를 써낼 수 있었던 천재적인 작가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이쁘고 좋고 즐거움을 주면 모든 게 가능했던 그에게 빅토리아 시대의 윤리와 도덕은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가 지금 이 시대에 태어났으면 어땠을까요? 단순히 작가를 넘어 뭐 인스타그램의 셀럽이나 영국 타블로이드나 뭐 헐리우드 가십 기사에 빠지지 않고 등장했을 법합니다. 그의 또 다른 작품 도리언 그레이의 초상에서도 영원히 늙지 않는 도리안을 보면서 저는 조금 괴기스럽다 생각했는데요. 나이가 들면 자신도 모르게 성숙과 수용이라는 태도로 사회윤리적 잣대가 생기기 마련인데 아마 오스카 와일드는 그걸 결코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영원히 늙지 않아 방부제 미모를 유지하지만 결국 살인에 살인을 저지르고 자살하고 나서야 도리언 그레이는 자신의 모습을 얻게 되죠. 그리고 자신의 동성 연인의 부모가 고소를 하고 감옥에 수감하면서 중노동 이 년을 받았는데 연인이 원망스럽지 않았을까요? 그는 그런 와중에서도 펜을 놓지 않고 계속 글을 썼는데요. 특히 알프레드 더글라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자신의 감정과 사건의 해명과 원망과 그리움으로 범벅된 이 편지를 쓰죠. 그리고 이 편지는 오스카 와일드 사후 육십 년이 지나서 심연으로부터 라는 제목으로 세상에 나옵니다. 천구백십칠 년 영국은 오스카 와일드를 동성애자 사후 사면법 대상자에 포함시킵니다. 이후 오스카 와일드의 작품은 다시 영국 문단으로 돌아오게 되죠. 오스카 와일드의 삶을 귀족들의 사생활이나 이중생활로 볼 수도 있지만 오스카 와일드에게 그건 이중생활이 아니었고 자신의 마음에 끌리는 대로 솔직하게 가식 없이 자신의 쾌락과 즐거움을 쫓아간 것이었습니다. 빅토리아 시대가 도덕적이고 보수적이고 엄숙주의를 표면적으로 따르고 있었지만 허영과 위선이 동시에 자리 잡고 있었고 과학의 발달로 합리와 발명, 탐구정신이 피어올랐지만 동시에 미신과 도시괴담, 중세의 전설들이 곳곳에 퍼져 있었던 때였습니다. 셰익스피어 이후 영국의 이 대 문학가를 뽑는다면 길고 넓게 다작을 했던 찰스 디킨스와 짧고 굵게 작품을 했던 오스카 와일드를 꼽는데요. 오스카 와일드는 짧은 생애를 살았지만 심미주의, 즐거움에 즐거움을 주는 삶이 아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단 것도 맛있다고 많이 먹으면 당뇨가 오듯 극단은 또 다른 극단을 부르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시책방의 지식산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